Une serviette pliée, ton nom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가을립 모음집을 가져왔습니다.
un petit mot laissé sans bruit.
칙칙하지 않으면서 분위기 있는 컬러들만 제가 야무지게 골라왔으니까요.
Le café refroidi sans regret, mais ton souvenir reste discret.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립은 버버리의 브릿샤인 립스틱인데요. 이거는 케이스부터 그냥 골드 컬러로 반짝반짝해서 고급스럽더라고요. 얘는 촉촉한 립스틱이고 그냥 일반적인 촉촉한 립스틱 같지만 제형이 진짜 미쳤어요. 촉촉하게 melting되면서 발리는데 약간 쫀득한 제형이거든요. 그리고 컬러감도 확실하게 올라가는 편이고 이 고급진 광감이 확실히 저렴이 립스틱이랑 다르긴 합니다. 착색은 전혀 없고요. 클렌징도 쉽게 잘 되는 편입니다. 컬러는 어떤 느낌이냐면 정말 예쁜 coral 베이지 색상이에요. 이게 적당히 생기도 있는데 또 촌스럽지 않게 적당히 분위기도 있는 컬러. 그래서 가을이라고 칙칙한 컬러 바르기 싫은 분들 있잖아요. 요거 진짜 예쁩니다. 특히 봄 warm tone 분들, 가을 soft tone 잘 받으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얘는 제형이 좋아서 입술도 너무 편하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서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비디비치의 틴트 글리트입니다. 이런 물방울 모양 팁이고요. 처음에는 살짝 흰기 있는 컬러인데 이게 덧바를수록 컬러감도 더 명확해지고 광도 훨씬 더 살아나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본통색보다 실제 발색은 더 투명하고 쨍하게 올라갑니다. 얘는 착색도 거의 바로 되는 편이라서 지속력도 아주 좋은 편이에요. 컬러는 살짝 쿨한 mauve 색상인데요. 이게 neutral tone mauve라고 돼 있는데 아무래도 mauve다 보니까 쿨에 조금 더 가깝고요. 그치만 warm tone도 충분히 쓸 수 있는 mauve 색상이에요. 그리고 이 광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여름 mute이신 분들, 핑크 잘 받는 봄 warm tone까지 다 추천해드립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Tout ce que tu n'as pas dit,
다음은 요즘 핫한 얼터 신상 캐러멜 글레이즈 두 가지 색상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캐러멜 글레이즈도 같은 용기에 이렇게 얄쌍한 팁으로 돼 있는데 저번에 보여드렸던 슈가 글레이즈에 비해서 좀 더 쫀득한 글로스 제형이에요. 뭐라고 해야 될까? 글로스를 엄청 얇고 끈적하지 않게 만든 제형인데 그래도 얼터의 이제 기존 lip potion 제품들이랑 비교해봤을 땐 가장 쫀득하고 끈적한 제형입니다. 착색은 아예 없고요. 그래서 조금 금방 사라지는 느낌은 있어요. 이 토피로즈 색상이 tone down된 장미 색상이라고 하는데 이게 워낙 투명해서 tone down된 느낌보다는 되게 맑은 rose 색상이에요. 완전 청순 여리한 느낌의 핑크라서 되게 청순해 보이고 뭔가 사람이 투명해 보이는 컬러? 이게 다른 컬러에 비해서 인기가 없던데 실제로 보면 이게 진짜 제일 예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세요. 두 번 사세요.
다음은 카카오 50%. 그리고 이번에 열터 제품이 글로스 안에 시카피디아렌, 카카오씨 버터, 아하 같은 성분을 넣어서 lip care에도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르니까 확실히 입술이 편하긴 하더라고요. 저는 이 5호가 가장 가을이랑 잘 어울리고 색감이 뚜렷한 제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다른 컬러들은 가을보다는 좀 봄 느낌인데 얘는 진짜 가을 그 잡채. 그래서 저는 다른 호수보다는 이게 제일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만 발라도 너무 맹해 보이지 않고 굉장히 분위기 있어 보이는 브라운 색상. 그리고 가을 옷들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따뜻한 색감이라서 너무 추천해요. 다음은 아워글래스 뒷북이죠. 요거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딸깍 돌려서 소량씩 쓰는 엄청 무른 melting balm 제형이에요. 이게 체온에 닿는 순간 거의 액체처럼 바뀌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그냥 이렇게 슥슥 바르기는 좀 힘든 제형이고요. 근데 예쁘게 바르면 광감이 역시 이런 melting balm계의 오리지널답게 미쳤습니다. 사보니까 왜 유명한지 알겠더라고요. 착색은 아예 없고 그냥 글로스 같은 느낌이에요. 컬러는 이게 베스트 컬러로 알고 있는데 진짜 오묘해요. 그러니까 복숭아 살구 쪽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mauve라고 생각하면 mauve빛이고 아마 이것도 neutral에 가까운 핑크 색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톤에 구애받지 않고 쓰기 좋아서 아마 베스트 컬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일단 얘는 광택이 진짜 넘사벽이라서 이런 수분 폭탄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바닐라코 글로우 베일 틴트입니다. 제가 저번에 듀글로우 틴트도 소개해드렸는데 plumping 빼고는 거의 비슷해요. 되게 얇고 촉촉하게 발리는 제형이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얘는 계속 덧발라도 좀 더 투명하고 차분한 느낌이에요. 바르자마자 착색이 빠르게 되고 지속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muted cocoa 색상은 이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요. Warm Brick Beige 컬러라고 돼 있는데 거기에 쿨함이 한 방울 들어가서 살짝 mute해진 색상이에요. 전 색상 중에서 가장 모든 톤이 쓰기 좋은 색상인 것 같아서 제가 골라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봄warm, 가을warm, 여름 mute까지 다 추천하고요. 사실 그냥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바닐라코 너무 일 잘하는 것 같아요. 짜잔! 샤넬 신상 두 가지입니다. 이번에 둘 다 벨벳 타입으로 사왔고요. 먼저 루즈 알리르 벨벳. 얘는 이렇게 딸깍 눌러서 쓰는 립스틱입니다. 사실 이게 이렇게 보기에는 matte할 것 같은데 전혀 아니거든요. 보시다시피 오히려 촉촉에 가까운 벨벳 제형이에요. 무슨 버터 녹듯이 사르륵 발려요. 그리고 그 샤넬 특유의 고급스러운 세팅광이 정말 최고입니다. 착색은 아예 없고요. 클렌징도 쉬운 편이에요. 이 입술 위에서도 매끈하게 발리는 느낌이 화면으로도 느껴지시죠? 그리고 컬러는 정말 분위기 있는 누디한 베이지 색상이에요.
진짜 하나만 발라도 심심하지 않고 이거 블러셔로 지금 볼에도 쓴 건데 볼에 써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정말 daily하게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혹시 기분 전환 하시고 싶은 분들은 백화점 가셨을 때 한번 테스트해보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리퀴드 벨벳. 얘는 팁으로 바르는 벨벳 틴트 제품이에요. 제형은 처음엔 촉촉하게 발리는데 시간이 지나면 수분감이 날아가고 matte하게 딱 fixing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빠르게 blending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뭔가 건조할 것 같지만 의외로 속은 촉촉해서 역시 샤넬은 샤넬이다. 그리고 착색은 없는데 이게 fixing력이 좋아서 틴트만큼 지속력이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까 알뤼르 벨벳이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선명하고 matte한 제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시 성뜨 컬러는 rosewood 색상이라고 하는데 말린 장미에 plum 한 방울 들어간 색상이에요. 그래서 꽤 채도가 있는 편이라 하나만 발라도 너무너무 예쁘고 약간 진하게 바르면 고혹적인 느낌도 낼 수 있는 색상입니다. 그래서 여름 cool tone, 겨울 cool tone 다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가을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분위기 있는 색상이라서 이것도 백화점 가시는 김에 구경해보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Rosy kim의 립 앰플입니다. 이거 요즘 광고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어플리케이터가 진짜 특이해요. 괄사처럼 생겼는데 얘가 아연 합금 소재라서 입술 온도를 낮춰주고 섬세한 터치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가 제형 자체가 너무 묽고 양 조절도 힘들어서 좀 어플리케이터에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진짜 촉촉하고 묽어요. 근데 끈적임은 거의 없고 진짜 그냥 앰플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광감이 미쳤습니다. 정말 유리알 광택이 촤르륵 나요. 착색은 전혀 없고요. 그냥 얘도 gloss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테디 컬러는 rosewood brick이라고 돼 있는데 brick보다는 홍시? 약간 덜 익은 홍시 같은 색감이고요. 채도도 꽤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형이 투명하니까 촌스럽지 않고 뭔가 unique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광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냥 틴트 위에 gloss처럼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립밤처럼 발라두면 각질도 잠잠해져서 lip care까지 되는 제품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다음은 포트 컬러인데요. 테디가 완전 warm이었다면 포트는 완전 cool. 근데 이게 제형이 좀 분리가 잘 돼서 처음에 그냥 투명한 에센스만 막 주르륵 나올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좀 버리는 게 많아서 아까워요. 근데 또 바르면 예뻐서 차라리 용기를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포트 색상은 Deep Mauve Berry 컬러인데 제형이 워낙 투명하다 보니까 얘도 deep한 느낌보다는 그냥 투명한 포도 색깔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래 warm이랑 cool 두 개 있으면 warm tone을 선호하는 사람인데 이거는 그냥 포트가 압승입니다. 그래서 이 컬러는 그냥 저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예쁜 보장.
다음은 브레이의 아주 힙하고 신기한 제품을 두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lip slick인데요. 얘는 이렇게 위로 탁 올리면 안에 lip and cheek가 들어있어요. 이거 막 키링처럼 달 수도 있고 완전 요즘 인스타 감성. 얘는 blur랑 glow 두 가지 타입 있는데 저는 glow 타입으로 구매했고요. glow 타입은 체온에 이렇게 melting되는 쫀득한 제형이에요. 이게 제형이 쫀쫀한데 또 끈적하지 않아서 lip이랑 볼 둘 다 무난하게 쓰기 좋은 제형입니다. 착색은 아예 없는 편인데 밀착력이 꽤 좋아서 그래도 오래 가는 편이에요. 이 Plucky 색상은 gray가 좀 많이 들어간 mauve 색상이에요. 그래서 얇게 바르면 거의 라벤더 같은? 그래서 볼에 올렸을 때 피부가 되게 투명해 보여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입술에서도 너무 탁하지 않게 투명하게 발색돼서 생각보다 더 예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무조건 여름 mute. 다른 톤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그냥 여름 mute이신 분들 사시면 됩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다음은 씬 glow 틴트입니다. 얘는 진짜 펜처럼 생겼어요. 신기하죠? 돌려서 열면 이렇게 팁이 나오고요. 팁은 엄청 작은 하트 모양 팁이더라고요. 제형은 보통 촉촉이 틴트들이랑 뭐 크게 다를 거 없는 그냥 평범한 제형입니다. 덧바를수록 색상이랑 광택 더 올라오고요. 시간이 지나면 처음 발랐던 색보다 훨씬 더 또렷하고 진하게 바뀌어요. 그리고 착색도 진짜 바르자마자 바로 되고 되게 진하게 남아서 엄청 오래가는 틴트예요. 컬러는 처음에 올렸을 때는 흰기 있는 mauve 색상 같은데 이게 바르다 보면은 계속 점점 쿨한 berry 색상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mute한 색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되게 쨍한 berry 컬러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게 얼굴이 정말 확 밝아 보여서 좋더라고요. 요거는 여름 cool light이신 분들 완전 찰떡일 것 같고요. 아까 Plucky랑 같이 발라줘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세트로 사는 거 추천! 다음은 디올 신상입니다. 루즈 디올 온 스테이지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케이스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뚜껑 닫는 게 좀 힘들어요. 얄쌍하고 길쭉한 립스틱이고요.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어요. 제형은 완전 촉촉, 체온에 이렇게 사르륵 녹는 melting 립스틱인데 역시 디올이 디올했다. 제가 melting lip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이것처럼 고급스럽고 가벼운 제형은 또 처음 봤어요. 디올은 발라보면 사게 됩니다. 착색이 거의 없는데 이게 또 오래가요. 그래서 <laughs> 진짜 너무 신기해요. 제가 이제 매장에서 전 색상을 다 테스트했는데 얘가 가장 무난하고 가장 예쁘더라고요. nudy한 브라운 색상인데 밑에 약간 레드 한 방울 깔려있는? 그래서 차분한데 또 생기 있는 컬러라서 너무 칙칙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가을 warm tone, 봄 warm tone 다 잘 어울릴 색상이고 이게 입술도 너무 편안하고 진짜 발랐을 때 너무 예뻐서 이것도 백화점 가시면 한번 둘러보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다음은 네이밍 신상 오버듀 글로시 틴트 두 가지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미니미한 사이즈의 틴트고 팁은 얄쌍하고 납작한 사선 팁이에요. 제형은 엄청 얇고 오일리한 느낌? 뭔가 물 틴트랑 투명 글로스를 섞어서 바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수채화 같은 색감에 광이 진짜 투명하게 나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입체광 틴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착색은 진하진 않고 발랐던 컬러 그대로 살짝 남습니다. 이 burnt 색상은 누디한 브라운에 레드 한 방울 들어간 색상인데 이거는 진짜 하나만 발라도 가을 느낌 확 나고 칙칙하지 않아서 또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까 말한 틴트 위에 글로스 바른 느낌이 뭔지 아시겠죠? 이게 별명이 입체광 틴트인데 그 이름값을 합니다. 그래서 이 burnt 컬러는 가을 warm tone, 봄 warm tone 분들한테 강력 추천할게요. 다음은 세피아 컬러인데요. 이게 진짜 유물입니다. 서늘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mauve brown 컬러라고 돼 있는데 정확해요. 그러니까 완전 쿨이라기엔 어느 정도 따뜻함이 있는 진짜 오묘하고 빈티지한 mauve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본통색만 봤을 때는 아, 이거 입술에 올리면 너무 엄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고요. 그냥 바르자마자 가을 여자가 돼. 국내 브랜드에서 정말 흔하지 않은 유니크한 mauve 컬러라서 이거는 여러분 사셔야 돼요. 특히 이런 빈티지한 톤 좋아하시는 뮤트 타입 분들은 무조건 사셔야 돼요. 다음은 에뛰드의 포근 픽싱 틴트. 저는 기획 세트로 구매했는데 이 립 펜슬 주더라고요. 근데 립 펜슬 좀 구려요. 틴트는 이렇게 작고 똥똥한 모양이고요. 팁이 되게 특이한데 이게 다리미 팁이라고 하더라고요. 얘가 제형이 뭔가 꾸덕한 리코타 치즈 같아서 이 팁이 밀착력도 높여주고 블렌딩이 잘 되게끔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얇게 펴보면 정말 뽀둥한 블러 처리한 듯한 느낌? 그래서 제형이 뭔가 필터 씌운 것처럼 극강의 매끈 뽀송함이에요. 그리고 착색도 있고 입술 주름 사이사이에 꽉 밀착되는 제형이라서 굉장히 오래갑니다. 이 컬러는 사실 가을 컬러라기보다는 오히려 겨울 느낌? 그러니까 눈 오는 날 이거 바르고 나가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뽀용한 핑크인데 이게 이 뽀송한 제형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얼굴빛도 샥 밝혀주는 색상이라서 여름 쿨 톤이신 분들 완전 추천. 그리고 이거 블러셔로 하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그 털모자 쓰고 이거 딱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강추.
마지막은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 이번에 둘 다 초콜릿 색상으로 가지고 왔어요. 먼저 8호 힙 초콜릿인데 이 누디 블러 틴트는 다들 아시겠지만 꾸덕한 벨벳 타입이고 blurring하면 매끈하고 뽀송하게 발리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앞에 에뛰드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얇고요. 근데 뽀송하게 밀착되는 건 비슷해요. 착색은 거의 없는데 이것도 밀착력이 좋아서 오래가요. 이 힙 초콜릿 색상은 그냥 가을하면 딱 생각나는 누디한 브라운 색상이고요. 레드 살짝 들어간? 근데 굉장히 차분해요. 그래서 이거 블러셔로도 지금 같이 해준 건데 누디 블러는 블러셔로 쓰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냥 이 제형이 사기예요. 그래서 가을 웜 톤 분들 너무너무 추천하고요. 가격도 저렴해서 짱이에요.
주말의 아침
그리고 딥 초콜릿. 딥 초콜릿은 힙 초콜릿보다 훨씬 레드기가 많이 들어간 색상이고요. 아까 힙 초콜릿이 낙엽 느낌이면 딥 초콜릿은 빨간 단풍 느낌? 그래서 레드 브라운에 블랙 한 방울 들어간 컬러라고 하는데 분위기가 그냥 고혹 그 자체예요. 그리고 이게 제형이 뽀송뽀송하고 매트하니까 딥한 레드 컬러라도 부담스럽지 않고 이 가격 대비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블랙 코트나 퍼 자켓에 요거 딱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 웜 톤, 그리고 가을 걸친 겨울 쿨 톤까지 추천해드립니다.
차가운 아침을 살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